네, 오늘은 저기 구의에 가서 친구들 만나려고 합니다. 날씨가 엄청 좋네요. 뭐 하는 걸까요? <clears throat> 뭔가를 만들고 있네. 여기 맨날 있는 고양이. 오늘은 지하철 타고 갈 거예요. 아마 2번 출구였던 것 같은데. 2번 여기 있다. 아, 더운데 벌써? <clears throat> 좋다. <laughs> 알겠어. 저기 그 1번 출구 쪽에 스타벅스에 있다고 해서 글로 가고 있습니다. 이건 뭐 하는 데일까요? 게임랜드. 아, 구의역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예전에 친구가 여기 살아서 여기에 같이 살았던 적이 있어요. 여기 그 썬더치킨이라고 이렇게 존맛 치킨집 있는데 맨 리니어로 찍다가 지금 광각으로 찍고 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. 그 프레임 수도 전에는 24프레임 아니면 30프레임으로 찍었거든요. 근데 좀 어두울 때나 이럴 때 화면 이렇게 돌릴 때 좀 뭔가 그 화면 울렁이는 느낌이 나가지고 60프레임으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뭘 되게 공사 같은 걸 많이 하네.
아니, 아까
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아, 더워. 왜? 스벅 자리 없어?
어.
딴 데로 가자.
어디로 갈까?
아무 데나. 그냥 이렇게 가는 거 이런 거 찍으면,
응.
브이로그 감성인데.
그러니까 맞아, 브이로그 같은 거지. 그러니까 이게 외국 가면은 외국에선 다 이렇게 그냥 찍잖아.
응.
그러니까 여행 가서 그렇게 생각하고 여행이니까 그냥 일상 이렇게 걸어가는 것도 특별하다고 생각해서 찍는 거잖아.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외국인들은 이런 우리나라 이렇게 걸어가는 영상 올리면은 그걸 좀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을까? 이 생각을 해가지고. 어디? JJ 카페? 아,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온다.
거의
코인 노래방 아직 있네.
한 1년 만에 오는 거 아니야?
1년?
9개월?
거의 1년 된 것 같은데 온지? 오늘 그거 막걸리 먹을 거야?
응. 형이 막걸리 먹고 싶다.
어, 나 막걸리 먹고 싶어. 어제 혼자 먹을까 하다가 참았어.
재영이 오빠
재영이 형 미아 사람이잖아.
미아.
현석이 오빠, 현석이 형 소개시켜줄게.
유후.
동갑이잖아, 아닌가?
몰라?
아니구나.
현석이 형이.
JJ 카페.
나랑 띠동갑이지.
어, 자리 있다. 저기 오고 있습니다. 다 하면 140. 내 채널의 주인공이야. 자주 나오시는. 구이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닫은 데가 있어가지고 건대로 가려고 합니다. 어, 건대 오랜만.
야, 차, 저.
건대 진짜 오랜만이다. 미쳤다. 으아.
치치. 헌팅하는 거 구경할까?
치치가 헌팅포차야?
저 인기 개 많아.
오. 어디로 가지? 우와.
어디로 가?
조선중앙 이쪽에 있지 않았나?
줄에도 이쪽인가?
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? 주말이라 그런가?
어, 그래? 금복주류 갈까? <laughs>
금복주류? 그래? 금복주류는 어디 있는데? 아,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. 미쳤다. 여기 여전히 사람이 많구나. 안 망했네.
건대는 망할 수가 없지.
거의 구이 살 때 술 먹으면 여기서 먹었잖아 맨날.
여기 다 있으니까 병대 나 여기.
건대에서 먹었으니까. 이거야? 여기야?
아니, 여긴 용용상수.
어, 뭐야?
아, 여기다, 여기.
수지상회 금복주류라는 데를 가고 있습니다.
2층 가봐?
그래.
여기 가는 거?
나도 안 가봤어. 어, 핫해, 그래? 여기 핫한 말이야.
창가 좋네. 어? 여기 앉을까 좀 넓게?
저 끝에는요? 아,
너무 낑길 것 같은데. 덩치 큰 사람이 와. <laughs>
핫한 술집이니까 와봐야지.
좋네.
어? 이거 싫은 사람. 아, 지금 못 먹는구나.
아니, 시켜도 돼. 해물 시켜도 돼.
응, 김치전 먹으면 되잖아. 두 개 시키자, 전을.
김치전이랑 이거랑?
아, 이제 뭐였지? 육전에 새우 모시기 나왔습니다. 부추랑 같이 나오네요. 간장.
그지?
언제까지 까나요?
없는 거지 뭐.
오빠는 그냥.
아, 오랜만이네.
잔.
근데 가운데 나 같이 좀.
소고기 김치전이면 소고기가 뭐 어떻게 들어간 거야?
근데 여기 오징어 안 들어갔나?
여기 이렇게 들어가지.
아, 그냥 고기를 넣는 거구나. 나는 그냥 요 정도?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거를 집어서 이렇게 생겼구나. 초점 맞춰라. 이래라.
<laughs> 이래라.
이래라 카메라야.
막 사람들이랑 먹는 영상을 보면 혼밥하거나 할 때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기분 들어서 좋단 말이야.
응.
근데 나는 매장에서 밥 먹을 때 무조건 그런 거 틀어놓고 먹거든.
나도 좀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빨리 키라고 뭐 하냐고.
근데
이건 언제 시켰어? 우리는 저 넓은 자리를 앉았어야 됐어. 먹는 양이.
짠.
막걸리 왜 이렇게 음료?
지금은 아까 거기서 술 다 먹고 볼링 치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 한아름 볼링 센터인가? 뭐요?
이런 게 있어야지. 운동. 술을 마셨으면 운동으로서 칼로리 소비한다.
가면 존나 더워.
뭔 냄새야?
무슨 외국의 냄새가 나는데? 어, 호야다, 호야. 여기 카이센동 파네 이제? 와, 여기 원래 그냥 연어 초밥 맛집이었던 것 같은데 카이센동 집으로 바뀌어버렸네.
우리가 저염식 식단 말고 저염식 식단.
어딨냐 볼링장이.
앞으로 가서 보자.
볼링장이 어디 있어?
여기 지하.
이 안에 있어?
어.
아.
여기.
자리가 있을
한아름 볼링 프라자. <clears throat> 볼링 거의 한 10년 만에 치는 것 같은데? 철권이 있어? 여기 왔는데 자리가 없어서 여기 무슨 휴게실에서 뭐 먹으면서 기다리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당구장 가서 기다리면 된다고 하네요. 요금은 얼마냐? 한 4,000원 하나? 시간당? 시간당이 아니고 한 세트당인가? 요 당구장도 있네요. 볼링화 거의 한 십몇 년 만에 신는 것 같은데 265 맞네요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불 갑자기 끄더니 이상한 게 시작됐습니다. 락볼링이라고 하는데.
잘 보이지도 않지만 볼링 오랜만에 쳤는데 진짜 개 힘듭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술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. 건대 엄청 좋아졌네요, 역시. <laughs> 아, 어디로 가야 되냐.
내가 이쪽, 너 저쪽.
네, 잘 가요. 이제 신림역 도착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.